어, 역시 제이.
피야.
아, 너 P야? 미안해. 일할 때 제이 아니야?
일월 일할 때.
자, 칼, 칼 뽑으시고 칼 가져오셔야죠.
어, 어.
아.
우리 선생님 칼 어디 있죠?
프레드릭 칼.
어, 괜찮습니다.
어, 좀 띄울까?
이렇게 하면 될까요?
어, 센터 딱 맞아. 어, 어, 얼추 맞춰.
아, 센- 센터 여기 있어. 네네네네. 자, 어디부터?
자, 우선 정면부터 갈게요.
네.
자, 정면. 웃고 있어? 아, 그래.
어떻게 할까요?
아, 나, 나 혼자 너무 심각했던 것 같아.
말해주세요.
살짝 웃을까?
신, 살짝 웃을까요?
네.
어, 허심탄회한, 아, 어심, 아, 아니.
네.
어.
자, 왼쪽. 오른쪽. <laughs> 저거 맞아? 이 층? 보여요? 어, 대답도, 대답도 해주셨다. 감사합니다. 다시 정면. <laughs> 네, 여기까지.
네.
의자 치워! 치워.
이거 치워. 뒤에 방아 씨를 하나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어디 과연
아, 맞아요. 그치.
아, 네. 예.
<clears throat> 자, 이건
아.
자
다인, 다인이의 그, 어, 다인이의 소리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함께 함께. 네. 가볼게요. 일, 삼, 사.
이, 삼, 사.
네, 감사합니다. 그대로 뭐 어떻게 그대로 왼쪽 갈 수 있어?
어, 왼, 왼쪽? 왜 이대로요?
<laughs> 자, 그대로 약간 오른쪽. 약간 이, 야, 약간 이렇게 약간, 약간, 약간 입체적으로 될 수 있나?
이 층 약간 기울여야 돼요.
아유, 고마워, 됐어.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포토타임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 원래 음, 어, 어, 뭐 약간 비지엠 같은 거 없지?
아니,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인사하면은 마지막 인사하면 이제 비지엠이 나오는데
딴딴딴 비더슈탄
마지막 인사를 해야 비지엠이 나온다고요.
아, 해야지 나오는 거야?
예.
알겠어.
아, 오늘 사회자로 아니요 사회자로서 그러니까.
야, 자, 사실 메인 엠씨 여기 있었거든요. 자, 이제 마지막 진행해 주시죠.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러분 이 회 남았습니다. 네, 오늘날까지 이렇게 저희 사반 그리고 비더슈탄트 사랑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비더슈탄트 올 때까지 여러분 꼭 많이 많이 퍼뜨려주세요. 빨리 금방 돌아와 달라고. 네, 여러분들이 있었기에 지금까지 비더슈탄트 큰 사랑 받을 수 있었습니다. 내일 마지막까지 우리 배우들, 친구들 다 잘할 거라고 믿고요. 저희는 이만 사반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의 구호에 맞춰서 저희가 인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헤어지겠습니다. 네.
안갈 사반.
쌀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이거 와!
나 간다.
가자 가자 가자.
박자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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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성규태!
다 같이 들어가자. 다 같이 다 같이 들어가.
가자.
다 같이 들어가자.
옆으로 가자.
다 같이.